대화할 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다면 이것만 지켜보세요. 대화를 하다 보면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기 어렵고 이상하게 상대방의 외적인 모습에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죠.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마도 그 사람에게는 좋지 않은 버릇이 있을 겁니다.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. 갈 곳을 잃은 눈동자. 상대방과 대화를 한다는 건 상대방과 나의 생각을 교환하는 겁니다. 의사를 보여주는 거죠. 눈은 뭐라고 하죠? 마음의 창이라고 하잖아요. 눈을 집중하지 못하고 갈 곳을 잃고 자꾸 흔들린다면 상대방도 집중하기 힘들어요. 그런 사람에게 우리는 매력을 느끼기가 어렵습니다. 최소한 신뢰도 느끼기 어려워요. 눈을 빤히 오랫동안 보기만 하면 무례해 보일 수 있겠지만 눈을 바라보는 게 조금 힘들어도 내 생각을 전할 때와 상대방의 말을 경청할 때만큼은 눈을 지그시 바라보는 게 좋습니다. 거기에 이왕이면 리액션도 넣으면 좋겠죠? 아, 정말 그래요? 아, 저 몰랐어요. 아, 그렇군요. 이런 리액션은 내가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습니다 라는 몸짓 언어입니다.